그렇지, 놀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밭 지킴이구만. 헉, 엄청 많아. 아, 뭐야? 아, 뭐해, 놀먼. 우와, 나 체력 이십 퍼센트 남았어. 아, 속이 안 좋대. 자고 일어나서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? 빗물받이통을 먼저 할 겁니다. 자, 이 정도면 됐고, 자, 여기 아홉 칸 됐고, 제작하기에 가구에 빗물받이통, 쓰레기 봉투 네 개 있어야 돼. 여기 마지막으로 문틀. 그러면 현재 온도 이십육 점 사 들어가면 이십육 점, 어? 어라? 왜? 왜? 일단 쓰레기 봉투를 구해오고 나중에 생각합시다. 다니거를 보고 있구만. 더러운 자식들. 아, 그리고 여기서 물 담아. 어, 물 다 썼나봐. 어떡해. 가져가지 말라는데 내 거? 응, 안 돼. 응, 다 내 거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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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... 알았어, 알았어. 갈게. 갈게, 갈게. 알았어, 알았어. 가긴 어딜 가, 자식아. 어딜, 어딜. 와, 이거 한 명씩 데리고 다녀야겠는데? 한 명 골라볼까? 누가 좀 세 보이나? 자, 이제 저 친구 데리고 다닙시다. 파이프 렌치가 필요하다. 이거 옆에 창고 가면 있을 것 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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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우와. 들어왔어. 여기 있다. 일로 간다, 일로 간다. 지금 이쪽으로 간다. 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쟤 나갈 때를 노려서 도망가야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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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sorry, I'm sorry. 아, 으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 야, 헬렌 도망쳐. 일로 온다. 미첼 쏴버려. 미첼 쏴버려. 지금 같이. 미첼 쏴 빨리. 지금, 지금.
오케이. 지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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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언제부터 이게 잠겨 있었을까? 안에 누가 있나 보지? 어? 건방진 자식들 누가 잠갔어? 마리, 집으로 돌아가자. 한 건 했다 아주 오늘. 자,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연결이 안 되지. 왜 그런 줄 알아? 그럼 여기가 집 판정이 아니라는 소리야. What the fuck is that? 아, 아, yes, 이게 이제 몇 명이야? 방금 뭐야? 오호, 다 안 가? 안 가? 마리 처리해. 다 죽여. 움직이지 마. 어? 죽고 싶어? 제임스 봉이 우스워? 저기 있다. 스톱, 스톱. 가방 꺼내. 가방 꺼내. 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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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둥번개, 천둥번개. 여기서 이제 몸도 씻을 수 있고, 여기서 붕대도 세척할 수 있고요. 물병에 물도 담을 수 있다. 오늘은 집을 한번 꾸며봅시다. 가서 세면대 하나 훔쳐오고 이 탁자 같은 거 하나 훔쳐올 거고요. 그리고 서랍장, 총잡이를 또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총도, 총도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가. 그리고 여기에 감자를 잔뜩 심어놨습니다. 여기 왼쪽이 이만큼. 사라 같이 가자. 총 든 모습 봐봐. 든든해 죽겠다 아주 그냥. 가자. Let's go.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줘야 돼. 좀비는 다 처리했나봐 누가. 간이폭탄이나 함정을 센서에 의해 자동으로 다, 작동시킬 수 있다. 여기 가볼까? 여기 보라색깔? 아, 뭐 여기 사타구니를 심각하게 긁혔지. 사타구니를 집에 가져가. 하얀 색깔 오히려 좋아. 전자레인지? 전자레인지 있는 거 어때? 어이, 아유. 무게 이십인데? 이건 나중에 챙겨야겠다. 이 서랍장 어때? 무게 십밖에 안 돼. 고급스러운 참나무 서랍. 못상자. 맞아, 나 못도 구하러 왔었지? 아, 정어리 말고 칠리소스. 정어리 비린내나. 코코아 가루? 겨울에 따뜻한 코코아? 절대 못 참지. 이동하자. 강당? 생존자들이 여기 모여 있었나봐. 오오오오, 나 진짜 놀랐어. 아, 이 검은색 때문에 안 보였어. 어, 이 자식 가방 귀여운 거 맸는데? 학교 가방. 아, 여기 학교인가 보다. 과잠바 입었어. 이 친구들 대학생인 듯? 와, 스냅백 지린다. 인싸인 듯? 우정팔찌까지 했네. 인싸가 확실하다. 몇 명이야 과잠바? 과대표가 몇 명이야 도대체?
이 자식 헬스 매니아구만? 옷 보소. 이런 옷은 어디서 사는 거지? 자고 일어나면 새벽이겠다. What the fuck is that? 진압용 샷건. 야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사라! 내 쪽으로 와야 내가 도와줄 거 아니여. 이럴 때를 위해? 어, 나 너무 지쳤는데? 아이 깜짝이야. 아이 아씨. 아씨 놀래라 씨. 야, 너 판자 몇 개나 들 수 있냐? 너 버그 쓰냐? 복수하실? 야, 너 사라, 사라 이마에 입맞춤을 해? 와, 이거 다 막아놨어 얘. 나갈 생각이 없구나 너는. 사라, 우린 집에 가자. 야, 나와봐. 나 죽일려 했던 애 제일 처음에. 아이디 보자마자 기억났네? 수렵총이 낫지 않겠어? 오, 오케이, 오케이, 줄리 왔다. 야, 얘네 처리해봐 일단. 야, 아! 누가 나 밀었어. 아, 아, 이 상황에 날 밀면 어떡해. 아, 저거 잡아야 되는데. 퍼킹 갓! 저 쓰레기 같은 놈이 사람 다 쏘고 다닌다니까? 지가 뭐 왕이라도 되는 것 마냥. 어디 갔어? 오케이, 싸운다. 어디야? 오른쪽인데? 저기 있다. 총 들어. 어디 갔어? 가만히 있어. 그렇지. 아, 놓쳤어. 저건가? 저기 있다. 아, 안 돼! 아! 어, 쟤 명중률 왜 이렇게 높아? 그렇지! 따라가! 보여줘, 사라! 사라가 이긴 것 같은데? 그럼 뭐야, 내가 죽었는데. 쥐 먹이가 될 확률이 높다고 나는. 고맙다, 사라. 드레드 머리 멋있다.